자, 쎈수학 공통수학 1 1123번입니다. 자, 먼저 너희들이 여기 문제 읽어볼까요? 자, 0부터 5까지 6, 6까지입니다. 자, 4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홀수래요, 홀수. 몇 자리 자연수? 4자리. 자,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4자리라고 한 놈은 1000의 자리까지야. 1, 10, 100, 1000. 그러면 1000의 자리에 0이 들어가면 안 돼요. 0이 들어가면 이제 몇 자리가 돼? 3자리가 되죠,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짝수 홀수는 너희들 이제 기본 중에 기본 문제니까 적어줄게, 한번.
네.
자, 짝수는 1의 자리가 0, 2, 4, 6, 8. 홀수는 1의 자리가 1, 3, 5, 7, 9를 의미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더하기를 맞는데요.
자, 그 다음 원래 숫자의 의미는요. 짝수는 2의 배수예요, 원래. 원래는 2의 배수 하면 돼요. 근데 지금 경우의 수니까 내가 나열해 준 거야.
네.
<laughs> 이거 다 녹화됐을까? 됐지, 얘들아? 2의 배수 아닌 수예요. 원래 홀수예요, 얘들아. 원래 2의 배수표 버려야 돼요. 근데 경우의 수라서 나열해 준 거야, 이렇게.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이제 홀수라고 그랬지, 얘들아? 자, 앞에 0 쓴다, 못 쓴다, 못 쓴다 그랬죠? 그래서 1, 첫 번째는 1의 자리가 1일 때부터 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 밑에다가 1의 자리 1 이렇게 해서 시작하면 돼요, 얘들아. 자, 숫자가 몇 개 있어? 7개 있지, 얘들아? 앞에 0 못 쓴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1 사용했죠, 얘들아? 1 사용했잖아, 얘들아?
네.
몇 개 남어?
네. 다섯.
그래서 자, 이것도 풀 때 이렇게 풀면 좋아요. 네모, 네모, 네모 1에서 여기 5가지 이렇게 쓰세요. 그냥 5가지 이렇게 쓰시고요. 확인했어요?
네, 네, 네.
자, 이제 숫자 하나 썼지? 몇 개가 남어, 그러면?
5개.
맞아요. 5개예요. 왜요? 이제 0이 들어가도 되거든.
네.
뭐가 들어가도 돼?
0.
0이요.
0이 들어가도 돼. 그래서 5개가 돼요. 잘했어요. 맞아요. 그럼 몇 개가 남으면 이제 4개가 남겠죠, 얘들아?
네.
그럼 왜 곱했어요? 잇따라 동시에 나열하니까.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푸시면 끝이에요, 얘들아. 알겠지? 홀수니까. 자, 이제 2번은 뭔지 알죠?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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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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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해서 다 하시면 돼요. 끝이에요, 얘들아. 알겠죠? 그래도 마찬가지로 0 못 쓰니까 5 곱하기 5 곱하기 3가 되겠죠, 얘들아. 그럼 더 이상 필요 없지? 응?
네.
응. 그래서 다 하시면 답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짝수 홀수 문제는 1의 자리가 키예요.
네.
그 다음 맨 앞자리 0 쓴다, 못 쓴다?
못 써요.
못 쓴다. 알았죠? 끝.
자, 1121번 A, B, C, D, E의 5개의 문자를 일로 나열할 때 A, B, C 중에서 적어도 2개가 이웃하지. 적어도 2개가 이웃. 야, 이 적어도 나왔잖아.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 6건 보려고 그랬지. 그럼 너는 2개가 이웃한다, 또 뭐 있어? 3개가 이웃한다까지 계산해줘야 돼. 그지 않냐? 적어도 2개가 이웃이란 얘기는 2명이 이웃할 때, 3명이 이웃할 때 따로 해줘야 돼. 근데 그럴 필요 없이 6건으로 풀면 빨라. 6건이 뭐라고 그랬어? 전체 경우의 수에서 반대 사건이라고 얘기해줬잖아.
네.
그럼 반대 사건이 뭐야? 이웃하지 않을 때가 되겠지, 그러면. 야, 2명이 이웃할 때, 3명이 이웃할 때 반대가 뭐야? 이웃하지 않을 때지. 그렇지 않냐?
네.
한글이 어려우나? <laughs> 끝이야. 그러면 이웃하지 않을 때 내가 필기해줬잖아. 끼워놓게 하라고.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러면 전체 경우수부터 몇 개야? 5개지?
네.
뭐 5팩토리겠지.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러면 이웃해도 되는 걸 나열해.
네.
자, 그러면 D2를 나열하면 되겠죠, 이렇게? 얘는 이웃해도 되잖아.
네.
네.
D2 몇 factorial?
2.
봤어?
네.
여기에 3개 끼워 넣으면 되겠지? 그럼 이웃하지 않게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몇 factorial?
3.
그래서 빼면 답이 끝이에요. 이해했죠?
네.
이해 안 가요, 그래도?
아니요, 가요.
야, 두 개가, 적어도 2개가 이웃한다는 얘기는 이웃하지 않을 때가 반대지. 그냥 빼면 답이야.
네.
알았지? 어렵냐?
아니요.
이걸로 보여줄게, 이걸로 차라리. 왜냐면 A, B, C, D는 그냥 나열하면 되거든, 너희들이.
네.
네.
근데 F, R, I, N, D, friend 같은 경우는 알파벳 순서대로 나열된 게 아니야.
네.
봤어? 그럼 얘가 F가 몇 번째인지, R이 몇 번째인지, I가 몇 번째인지, E가 몇 번째인지, N이 몇 번째인지, D가 몇 번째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네.
숫자로 바꾸면 편해. 뭘로 바꾸라고?
저.
그러면 숫자로 바꾸면 뭐가 돼? 작은 수부터 배열이 될 거야. 뭐부터 배열? 작은 수부터 배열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전식 순서하고 똑같게 돼요. 자, 이제 해봅시다. A, B, C, D 있네요. 자, 그래서 얘가 1로 놓으시고요. 확인했어요?
네.
E, F, G, H, I, J, K, L, M, N. 됐죠? 이렇게 나열하시면 돼요. 이게 사전식 배열이에요, 얘들아.
네.
그러면 작은 수부터니까 301번째면 많이 가야 되지, 얘들아.
네.
301번째면. 그럼 1부터 그냥 시작하세요. 요렇게. 6개죠? 자, 그럼 몇 factorial? 5 factorial이죠, 얘들아?
네.
나열이니까. 그럼 120까지죠?
네.
얘가 120번째까지 끝이에요, 얘기야.
네.
그럼 301번째면 아직 멀었지?
네.
에이? 지금 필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보고해. 자, 2. 똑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네.
자, 몇 factorial?
네.
5 factorial 몇 가지야? 이것도 120. 아직도 240번까지밖에 못 왔어요, 얘들아.
네.
확인했니?
네.
우리는 301번까지 가야 된다고. 그러면 이제 3부터는 이제 360까지가 돼버리지.
네.
네.
넘어간단 말이야. 이제 여기서 멈춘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거 진행하면 돼. 그러면 3 다음에 뭐야? 작은 수 순서면 1이겠지.
4. 네.
자, 20 멈추.
욕하는 건 하면 안 돼. 나 정지 먹을 수도 있어. 그럼 몇 factorial? 4 factorial이죠, 얘들아? 그럼 몇 가지야, 이제? 24가지죠.
네.
네.
확인했어요? 그럼 여기까지 오면 몇 번째야, 이제? 264까지 왔죠, 얘들아. 확인했니?
네.
자, 그러면 3, 1 다음에 뭐야?
2.
아유, 참, 역시 여기 효과는 뛰어나지, 얘들아. 맞죠? 근데 거의 다 오고 있죠, 얘들아? 2, 8, 8. 확인됐어요?
네.
자, 또 3 다음에 3이라는 멍청이 없겠죠? <laughs> 이제 넘어가지, 이제. 봐봐. 넘어가잖아, 얘들아.
네.
네.
확인했어? 312가 돼버리네. 그지?
네.
그러면 이제 3, 4 뭐가 와야 돼? 1이 와야 되지, 이제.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얘가 3 factorial 몇 개? 6개죠, 얘들아. 확인했니?
네.
네.
그럼 6개 오면 얼마야? 294네요, 얘들아.
네.
확인했어? 자, 그러면 3, 4, 2가 오면 되겠죠, 얘들아?
네.
이게 3팩. 또 6개네요. 그러면 이제 300, 야, 드디어 300번까지 왔습니다. 확인됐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몇 개만 더 가면 돼? 한 개만 더 가면 되지, 얘들아.
네.
이해했니? 자, 그러면 이제 3, 4, 2 다음에 뭐예요?
1,
왜 대답 못하니?
근데 왜 다시 2를 써요? 3, 4 이런 거 아니에요? 3, 아니, 어? 3, 4, 2가 왜
아, 3, 4, 2에서 맞네요. 야, 이거 내 실수네. 3, 4, 5죠.
5,
확인됐어요?
네.
3, 4, 5조, 얘들아. 그 다음 뭐야? 1,
1.
2, 6.
2. 그렇지. 그래서 얘가 301번째가 되는 거예요. 이해했죠, 얘들아?
네.
네.
3, 4, 2까지가 300번째니까, 얘들아. 그 다음에 이제 3, 4, 5지. 그지 않냐?
네.
자, 그럼 3이 아까 뭐였어? F였지, 얘들아.
네.
확인했어? 4가 뭐였어? I였지?
네.
자, 5가 뭐였어?
N,
N이었지? 1이 뭐였어?
T, E, E, R.
D였지? 2가 뭐였어? E였어?
네.
R이 됐어. 그래서 FINDR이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얘들아? 그래서 너희들이 A, B, C, D, E도 1, 2, 3, 4, 5, 6으로 바꿔서 풀면 빨리 풀어요, 얘들아. 알겠지?
네.
이걸 뭐라 부른다, 우리가? 사전식 배열 이렇게 불러요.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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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뭘로 바꿔라? 숫자로 바꿔라. 이게 팁이에요. 알겠죠?
네.